이번 주 주제는 스포츠 테크입니다. 일본에서 올림픽 경기가 이제 개최가 되고 있는데요. 경기 중계를 보다 보면 양궁과 같은 경우는 심박수 정보들을 같이 중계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활을 쏘는 선수들의 그런 심박이 얼마나 이렇게 높이 뛰고 또는 낮은지를 보면서 선수들이 긴장하는지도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중계들도 있고요. 펜싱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경기에서도 되게 경기의 리플레이 기능들이 있어서 빠르게 이루어지는 그런 스포츠 경기의 흐름들을 다시 한번 재생을 해서 정밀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그래서 이 스포츠 관람들이 훨씬 더 재밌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스포츠 테크라 하면 스포츠와 ICT 기술이 이제 결합이 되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훈련을 할 때 그 선수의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관람을 할 때 재밌는 스포츠 중계가 가능할 거고, 그리고 심판 측면에서는 정확한 심판, 그리고 빠른 판단들이 가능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스포츠 테크는 앞으로도 계속 더욱더 발전되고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스포츠 테크의 특징이나 속성, 그리고 가치 및 파급 효과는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특징과 속성은 일단은 실시간으로 측정을 해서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거를 시각화해서 관중들에게 또 어떤 즐거움을 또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치 파급 효과는 일단은 스포츠 산업의 성장 부분인데 이 시공간의 제약을 극복해서 스포츠 산업을 확대시키고 테크 기술이 적용된 스포츠 용품 시장도 확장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밀 센서를 통해서 새로운 경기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기력 향상에 선수들에게 이제 그런 데이터 기반으로 이해해서 그 피드백을 준다든가, 그다음에 과거의 그 유명 선수들의 실데이터를 또 후배 양성에 훈련에 쓸 수도 있고, 뭐 기타 뭐 K-팝을 활용해서 경기력 향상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다든가 다양한 스포츠 연구 활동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스포츠테크의 방향성을 보면 현재 스포츠 데이터 분석하고 또 스마트 경기장, 또 웨어러블 장치 및 디지털 사이니지와 같은 기술을 채택해서 팀 성과를 향상하고 팬을 참여시키며 스마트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더 세분화돼서 이야기를 하자면 재미 향상 면에서요. 인터랙티브한 피드백 반영을 통한 훈련의 재미를 향상시키고 또 운동선수 데이터와 개인 운동 데이터를 결합한 재미 또한 향상될 것으로 보이고 이러한 것들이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한 시각화를 통한 경기 관람의 재미가 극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팬들과는 또 다른 우리가 사용자 경험으로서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이제 선수에게는 정밀 sensing 및 분석을 통해서 실제로 만나지 않다 하더라도 비접촉성 sensing 기술이 발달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웨어러블 센서 기술이 발달하고 있는데 웨어러블 수트 이런 부분들이 소형화되고 고감도돼서 기술적으로 이제 제품에서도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밀 sensing 및 분석이요, 스포츠 생체 역학 분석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많이 활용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실감 전달 면에서는 경기장의 감동을 현장 및 원격 관중들에게 실감나게 전달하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팬데믹을 통해서 실제 팬들이 참여할 수 없었던 부분을 우리가 실감 콘텐츠를 통해서 우리가 참여를 한다든지 새로운 사용자 경험이나 이런 팬 미팅 등 이런 것도 하나의 스포츠 테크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현재 데이터 전송 지연 또 속도의 최소화 이런 것들이 실감 전달을 위해서 필요한 스포츠 테크의 방향성이라고 봅니다. 자, 훈련 면에서는 운동 데이터와 결합한 식단 조절도 한 부분이고요. 또 즉각적인 데이터 치료 및 평가, 네, 재활 치료에도 지금 현재 헬스케어나 이런 쪽에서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선수 부상 또 보호를 위한 sensing 되게 아주 중요한데요. 위험을 미리 사전에 방지하고 예측하고 분석해서 개인 맞춤형으로서 체계적인 훈련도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스포츠 컨텐츠가요, 하나의 비즈니스 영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테크를 활용한 게임 개발은 당연히 될 테고요. 지금 현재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운동선수 데이터를 게임에 반영을 해서 일반 팬들이나 일반인들도 쉽게 그 데이터를 통해서 실제 웨어러블이든 또는 VR 헤드셋이든 이런 걸 통해서 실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는 e스포츠나 가상현실 훈련, 웨어러블 테크 이런 것들이 스포테인먼트와도 연관된 비즈니스 영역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역시 e스포츠 연계되는 부분으로서 하나의 스포츠 컨텐츠 비즈니스 영역으로서 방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러한 부분들은 스포츠에 있어서 마케팅이 되고요. 스포츠 마케팅 측면의 기업들의 후원 확대를 통한 스포츠 경기력 향상도 하나의 방향으로 우리가 지금 진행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알아본 스포츠 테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경기력 향상을 위한 기술 발전, 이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 관점에서 보는 스포츠 테크와 그리고 심판, 경기에서 가지고 했던 그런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이제 기술, 그 스포츠 테크, 마케팅 관점에 있어서의 이제 기술 발전을 기반으로 하는 스포츠 테크, 세 가지 정도가 구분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차세대에 이제 앞으로 스포츠 비즈니스는 각 분야별로 어떻게 이제 더 발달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더 기술이 개발해서 더 이제 고도화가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 발전과 기술 적용에 따라서 선수들의 정보와 이제 그런 개인적인 정보들이 많이 나올 건데, 그런 부분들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법률적인 문제와 거기에 대한 기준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발달이 되지 않을까, 거기서 어떤 기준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에 많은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과 함께 지금 우리가 당면에 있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비대면에 따른 기술 활용이 어떻게 더 이제 성장할 수 있을지, 결과적으로는 마케팅 확대를 위해서 하는 거지만 이제 결국은 재미를 위해서 더 많은 이 팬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참여형, 그리고 메타버스나 이런 VR, AR에 사용한 이제 기술 활용, 기술을 접목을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그 인터랙션들, 그런 것들이 보다 더 많이 확대가 되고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거기에 따라서 또 다른 비즈니스 모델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과 함께하는 그런 그 운동에 있어서의 동물과 사람의 신체 정보에 대한 교감, 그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매칭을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냐, 거기에 관련된 기술들은 어떻게 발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을 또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스포츠 테크가 조금 보편화돼서 하이테크한 기술이 보편화된다면 어떻게 따지면 스포츠와 거리가 먼 사람들이 건강 증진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쪽으로 조금 보편화된 형태나 표준화된 기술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하이테크한 스포츠 테크가 활성화돼야 된다는 거에 굉장히 긍정적인 그 영향력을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 핏을 차고 있으면서 그 운동 효과를 항상 확인하고 서로가 공유하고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우리의 어떤 생활체육을 이제 재미와 의미를 더하게 하고 있어서 스포츠 테크의 발달은 모든 그 인간의 건강 증진을 위한 100세 시대에 살기 위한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